로마서 구 장. 그리스도 앞에서 성령 안에서 나의 양심을 걸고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떠나지 않는 고통처럼 내가 매우 낙담한 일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바로 내 형제들과 이스라엘 동족이 처한 상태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올 수만 있다면 나 자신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좋다고 바랄 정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누렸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되는 특권을 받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으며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율법을 선물로 받았고 바르게 예배하고 하나님이 친히 하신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들의 소유입니다. 선조들도 그들의 것이고 사람의 혈통에 관한 한 모든 것 위에 계신 그리스도도 그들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찬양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지 못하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을 하나님께 속한 참된 이스라엘로 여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을 아브라함의 참된 자녀로 여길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서 난 자들을 네 자녀로 부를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직계 후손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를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으로 여긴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네가 올 즈음에 사라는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리브가에게 다시 약속하셨을 때는 그녀가 우리 선조 이삭의 두 아이를 임신했을 때입니다. 하나님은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 아이들이 어떤 선행이나 악행을 하기도 전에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업적과 아무 관계가 없고 전적으로 그분의 뜻에 달린 문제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리브가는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이 뒤에 나옵니다. 야곱은 내가 사랑했지만 에서는 미워했다. 그러면 결론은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래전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자비를 베푸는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고 내가 긍휼히 여기는 사람을 긍휼히 여길 것이다. 그것은 분명히 사람의 의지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에 달린 문제입니다. 성경은 파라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이런 목적으로 내가 너를 세웠으니 곧 너를 통해 내 능력을 드러내고 내 이름을 온 세상에 널리 선포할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실 사람과 죄로 완고하게 만드실 사람을 선택하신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의 불평이 귀에 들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불가항력적인 것이라면 하나님은 왜 사람들이 하는 일에 죄를 물으시는 것입니까? 하지만 실제로 던질 질문은 이것입니다. 한낱 사람인 당신이 어떻게 하나님께 그렇게 항변할 수 있습니까? 장인이 무엇이든 만들 때 그 물건이 장인을 쳐다보면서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토기장이는 흙을 자신의 뜻대로 주물러서 흙덩이의 일부로는 아름다운 꽃병을 만들고 다른 일부로는 더러운 물을 흘려보내는 하수관을 만듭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죄에 대한 그분의 진노와 통제권을 반드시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그분의 세상에 존재하는 마땅히 소멸되어야 할 것을 끈기 있게 인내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곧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만한 사람들과 영광스러운 생명으로 들어올리기로 오래전에 계획하신 이들에게 주시는 무한한 영광 말입니다. 선택받은 이 사람들은 곧 나와 여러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유대인과 이방인들 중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분은 호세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니었던 이들을 내 백성이라 부를 것이며 사랑스럽지 않았던 그들을 사랑스럽다고 부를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는 말을 들었던 곳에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말을 들을 것이다. 그리고 이사야는 이스라엘에 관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지라도 남은 자들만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주님은 이 땅에서 말씀을 이루실 것이고 속히 마치실 것이다.
그리고 이사야는 앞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군의 주님, 우리에게 씨앗 하나를 남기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소돔같이 되었을 것이고 고모라 같은 처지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면 결론은 무엇일까요? 의를 진지하게 추구해 본 일이 없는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얻는 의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의의 율법을 열심히 따랐던 이스라엘은 목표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믿었던 것이 아니라 성취한 것에 마음을 쏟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경이 언급하는 바로 그 돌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보아라, 나는 걸림돌과 넘어지게 하는 바위를 시온에 두었다. 하지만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